중고 PC 시장에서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TG삼보 미니PC 디엠이육오 아이쓰리는 작은 크기와 뛰어난 성능을 동시에 갖춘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강력한 인텔 i3 프로세서와 팔 기가바이트 RAM으로 원활한 멀티태스킹과 빠른 작업 처리가 가능하며 SSD 백이십 기가바이트로 부팅과 프로그램 실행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윈도우 십이 기본 탑재되어 있어 바로 사용이 가능하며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이 뛰어나 집이나 사무실 어디에 두어도 조화롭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중고 제품임에도 상태가 양호하여 신뢰할 수 있고 경제적인 가격으로 최신 사양의 컴퓨터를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부담 없는 가격에 뛰어난 성능과 실용성을 동시에 누릴 수 있어 가성비를 중요시하는 소비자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